근데 100보다 더 좋은 거는요. 140.
빨리 빨리 빨리
너무 시원해.
빠른
쉬어, 거쉬어.
아니 왜 나? 그리고 왜 나를 먼저 엄마.
와, 어? 종이 줄까?
아니, 나 지금 형을 거야.
무슨 종이? 아, 잠시 시원했나? 아,
나 이거 내 거야.
뭔가 허전한 느낌이 뭐지?
근데 왜 저기 그림에 아이언맨이 있지? 아이언맨.
나 밑으로 케이블카 쪽으로 찍고 있는데 하늘로 안 찍고 하늘로 찍어야 안 깜빡이나?
빨간불이 깜빡여야 되는데.
137번! 135번보다 137번이 더 대단하다.
145번도 있어.
여기서 찍어야 돼.
147번도 있어.
120번도 있어.
배터리가 다 됐다.
어.
100번도 있어.
115번도 있어.
115번?
없다, 없다. 배터리 하나도 없다.
134번도 있어. 124번도 있어.
거기 카톡 좀 남길래요.
형아가 어떻게 알아?
124번.
영건이가 이렇게 봐봐. 이렇게 무릎 꿇고 올라와서 봐봐.
이렇게
무릎 꿇고 올라와서. 어디 보는데? 위를 봐, 위를.
번호 본다고.
번호가 어디 있니?
차 번호.
차가 어디 있니?
4번.
케이블카.
4번, 아, 지금 번호 50, 58번 이런 거 보는 거야?
아, 번호 본다고.
100번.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영근이 번호가 제일 많이.
그냥 재밌어.
이제 내 핸드폰도 좀 찍어야 돼.
30번.
그거 카톡 하나 남길래요.
120, 아니 3, 134,
대충 2시에서 2시 반 사이에 도착할 것 같아.
131번, 50번, 아니 50번,
마르세유역이고 마르세유역에서 호이안으로 가는 거 탔잖아. 대충 되겠다.
121번,
오늘 이제 여행 갈 곳은 다 갔네.
이제 롯데마트 갔다.
자, 자기가 나 그거 주고. 자기가
롯데마트만 남았네.
66번,
어?
122, 122번, 아니 112번,
그게 뭐가 그래 중요하니?
109번, 110번,
118번, 9번,
109번, 아니 9번,
아, 음악 좋다.
물 먹을 사람.
저요. 34번, 110번, 142번, 143번,
34번, 110번, 110번 아까 반을
저
아, 그래서 또 버스 타야 되잖아. 버스 타고 내려가야 되잖아.
물었으면 또 형한테 좀 줘야지. 안 주면 어떡하니?
54번, 67번, 31번.
이 케이블카가 10분 넘었는데.
네.
10분 아니 10분 넘게 걸리더라고.
100번 넘었어요.
한참 걸리더라고. 한 15분이지.
아, 그래요?
15분 더.
100번.
그럼 30분에 보자고 해야겠네.
근데 이 숫자가 100개 넘게 있어요.
좋아요.
82개.
어.
82.
어. 엄마한테 좀 엄마 물 먹을래 한번 해봐.
응, 응. 응, 응.
엄마 물 먹을래요?
네, 주세요. 고마워요.
63번.
응?
용골이 한 번 더 먹어도 되는데 안 먹을래?
50,
안 먹을래?
56번. 100번, 15번.
이 물은 진짜 마음 같으면 한 번에 다 들이킨다.
뻥 땡인데.
물 많다. 먹고 싶은 만큼 먹어요.
64번. 5번 아닌데. 27번. 번 아니라고.
야, 경치를 구경하라고 지금 케이블카 여기까지 와가 케이블카 번호나 보고 있니?
5번.
숫자야, 천지빛깔 숫자인데 경치를 보고 해야지. 저 먼데 먼 발치 저거 저 바다 아니니?
맞아. 아닌데.
저런 걸 좀 보라고. 저 바다 같은 거.
바다 아닌데.
멀미나요.
저 바다 맞아.
어지러워요.
그거 바다 아니잖아요.
저 끝에 저 바다 맞잖아. 저 섬도 있고.
섬은 많기도 많아. 근데 길이 있잖아요.
선월 바나힐.
130번.
밴드 올릴 거예요?
신기하게 올라가는 건 가득 차는데 내려가는 건 한산하네.
그러니까 이제 오는 사람들이 많은 거라.
그럼 마지막에 저녁 때문에 내려가긴 꽉 차겠네.
지금 오후에 올라와가지고요.
어.
여기 구경하고 밤 비행기로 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대. 그래가지고 오후 되면 북적북적북적하대. 우리가 온 거는 그것도 아니래. 지금부터 오는 관광객들이 여기서 바로 지금 다낭공항으로 가는 거라. 밤차 타고.
와, 와, 좀 영호 좀 무섭지 않니? 너무 높지 않니 우리가? 우리 지금 공중에 떠 있지 않니?
케이블카인데.
그게 지금 케이블카 보여요? 이 케이블카가 보여 사진에?
어디가? 그게 무슨 말이야?
화면에?
이 케이블카라.
아니 저 나 내려가는 케이블카 줄들이 다 보여?
다 보이지?
뭔 소리야?
이 줄.
아 보이네. 어 맞아 맞아. 엄마 말한 그게 맞아.
검은 줄.
내 자리에서 내가 낮아서 그런가 공중으로 뜨든가 밑으로.
저 검은 줄이 보이냐?
이거 어떤 때는 오면 밑에서는 날씨가 좋은데 위에서는 구름도 많이 끼고 안개도 막 끼고 그렇대. 네 알겠습니다 하고 왔어.
뭐?
아까 그 그랩 운전 하시는 분.
어쨌든 그래 운전하는 집을 기다리고 있겠다.
2시에서 2시 반 사이 간다 해서 거기 하면 우르르 하고 있다 그랬지.
아니, 아니면 여기 오후도 이쁘지.
그래도 대충 중요한 거는 다 봤어. 모든 거 보여드려도. 음.
오후.
아침에 양치를 내가 못하고.
음악이 너무 좋아.
에?
응.
제일 좋은. 아니 제일 안 좋은.
엄마 음악이 좀 가자.
1번?
너무 너무 조용해서 슬퍼.
어.
어.
아, 내 거 들고 왔으면 그냥 내 폰으로 그냥 음악 치면 되는데.
내려가는 길 피곤하니까 마음을 차분하게 가르치 명상할 때 나오는 음악이야, 이 음악이.
110.
와, 뒤에도 만만치 않다.
근데 우리 가족만 탔네.
어, 좋다.
자, 이거 갖고 와. 이거 폰 줘봐.
근데 저런 영화는 뭐예요?
지금 숫자 세린다며.
응. 136번, 49번,
이제 재미없어.
재미없어. 이 기둥 몇 번이지?
13번,
다음은 몇 번일까요?
형아는 케이블카 쓸 때, 난 저거 살.
10번, 39번, 105번, 맞나? 105번 맞네.
몇 명 이런 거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명. 일곱 명, 빵명, 이렇게. 또 뒤에도 빵빵명.
빵명,
앙팡.
빵명.
저쪽에 아파트에 몇 명 사는지. 3,456명.
<laughs>
저 배에 24명.
거짓말.
몇 번일까?
저 마을에.
와,
12번.
어, 맞네.
맞아.
바로 하나 더 있다.
뒤에 또 있네.
바로 뒤에 또 있어.
11번.
아,
기둥 번호는 순서대로야.
6번.
이 케이블카 순서는 번호는
6명.
76번, 14번,
랜덤인데 기둥
얘 좀.
하나, 둘, 셋, 넷,
번호는 순서가.
자, 어,
아니, 저건 뭐예요?
11명, 1명,
오, 대박.
2명.
2명, 102번,
네, 두 명에서 한 명이 임신한 것 같은데?
남자인데 남자 둘인데. 아빠 왜 그래요?
93, 95번, 2명,
2번.
저는 두 명 딸랑 타고 저는 뻥뻥 타고 웃긴다.
한 일행인가 봐.
가자.
6명.
일행이니까 같이 오잖아.
아니,
맞아. 8명.
전 두 가족 같은데.
8명.
아이고, 저기 흔들리네.
빵명.
빵명,
숫자 안 세?
161, 하나, 둘, 5명,
5명. 아니, 6명.
여섯, 다섯 명. 다섯 명이 짐 하나.
5명.
65번 빵명.
65번 빵명.
자기 가운데 좀 와봐. 아니, 여기.
대박만
94번.
무한명. <laughs>
확실히 자기가 가운데 오니까 안 흔들린다.
아, 무게가?
두 명.
그 무게가 이제 나도 이쪽에 있었고 자기 이쪽에 있었고 칭칭한데 진짜.
두 명이다. 남자 2명, 남자 2명.
왜,
사실은 여자인데 수술해서 남자인 거 아니니
한 명.
왜 자꾸 그런 이야기를 해,
혹시?
<laughs>
아빠?
빵명.
다음 여기 어디까지야? 여기 안 보이는데. 나무 사이에 있어서 그런가?
22번.
여기 어디 있어?
10번.
어?
여기 어디 있을까요? 계속 내려가.
4명.
도착하면 이제 끝이잖아. 버스 타고
우리가 한참 올라왔으니까 도착하면 버스 타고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가면 끝이야.
3명.
대충 시간 맞았다. 배고프지?
아, 우리는 저거 타고 올라왔구나.
뭐?
두 번째 거, 저 뒤에 거 말고.
8명.
완전
어,
빵명.
케이블카가 스케일이 다르네. 와, 엄청 시간 다르네. 밟아서 케이블카를 끼지도 못하겠다.
빵명. 아빠는 숫자 안 세요?
아빠,
아빠 몇 명인데요?
영건이 한 명, 영우 두 명.
아니, 저기 케이블카 4명.
셀려야 돼. 아빠가 셀려야 돼.
네, 같이 살려요.
여섯 명.
아니, 7명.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인데.
7명이네.
어, 여자분이 임신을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명.
7명.
다 내려왔네.
9번,
저 주차장 보이지?
9번, 8번.
9번, 129번.
영호야, 주차장 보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내려왔네.
5명.
오,
빵명.
빵명.
와, 주차장 봐라.
다 내려왔다.
빵명이다, 빵명.
아, 저 주차장에서 저까지 오는 것만
빵명.
응, 응, 응.
자동 버스를 태워준다고.
빵명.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뭐 있지?
빵명은 3명이다.
점심 시간에 내려가면 좀 이르지, 사람들이 다. 더 천천히 밥 먹고 천천히 구경하고 좀 더 있다 내려가.
뭐야?
우리는 가서 롯데마트 가서 맛있는 거 먹자.
5명.
그럼 저녁을 알아야지.
빵명.
저녁 우리 호텔 이름 뭐고 저녁 호텔이.
골든베이, 골든베이 다낭.
빵명.
그 근처에 한국 그거 마트도 있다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우와, 내려가고 있습니다.
1명. 근데 한 명밖에 없지 왜?
어, 혼자 가는가 봐. 직원 같기도.
어떻게 생겼어?
무한명.
한번 사진 보니.
골든베이 다낭 그것도 참 4박 했단다. 어씨.
네?
무한명.
4일이나 거기서 잤대. 식당.
빵명.
4일이나 있다가 사망했다고요?
빵명.
4박을 거기서만 했다고. 골든베이 거기 가는 다낭.
또 사망했다고.
몇 번 해줄까? 빵명.
수영장이 금으로 돼 있다.
어, 골든베이 금으로 장식이 금으로 많이 돼 있.
아, 잠깐, 지금.
6번. 빵명. 빵명이 왜 이리 많아?
맞다.
땅! 다 깨부리겠어. 무한명.
바닐라.
무한명. 꽉 차면 무한명이야.
둘, 넷, 여섯, 일곱. 그러니까 여덟 명. 많이 올라온다.
4명.
응, 응.
맞지? 뭐야?
여기서 10명쯤 되겠다.
무한명.
무한명이야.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아, 나 알겠다.
일곱 명?
7, 아니, 9명.
다 왔네, 이제. 저기 집처럼 생긴데 저기가 주차장.
8명. 아니, 6명.
마지막 케이블카요.
앞에, 아, 못 봤다. 5명.
엄마 그거 알아?
뭐?
그게 촛불처럼 생겼어.
뭐가?
그래서 그 뭐지?
5명, 아니, 5명.
그 주차장이
아빠는 왜 이래 안 조용해?
아빠 지금 중요한 거 찾고 있어.
합치면 촛불이야.
촛불 맞네, 진짜네.
10명. 아니, 무한명.
촛불처럼 생겼네. 맞아.
아니면 도라에몽.
10명.
저기서 여기까지 셔틀버스 운행한 거예요?
어?
그렇겠지.
뭐?
도라에몽 같이 생겼다고?
어. 그렇지 않아?
4번.
다 왔다. 4번, 3번, 2번, 1번 하면 끝인가 봐.
Executive room이면은 무료로 이용한대.
이렇게 조용한 건 처음이다.
아침 조식은 그거보다 훨씬 낫긴 해.
5성인데 여기가 그러면. 그럼 5성급이에요, 5성급. 거기도 4성급이면서 거기도 괜찮은데.
응, 조용히 하자고.
엄마,
응. 5성은 성, 별, 성, 별 5개짜리라는 거고, 4성은 별, 성, 별 4개짜리라는 거고.
엄마, 엄마 좀 조용해.
별수가 많을수록 좋아. 알았어.
별 6개짜리 있어?
5개가 제일 좋은 거야.
응, 그럼 그만.
그래? 그럼 엄청 좋은 데 가나 보네.
그만 말해.
음.
나 조용히 있고 싶다.
사성도 좋잖아.
아니, 나 조용히만 있고 싶다.
사성도 좋잖아.
숙박에
아니, 조용히만.
음.
afternoon tea랑 무료 칵테일 쿠폰이 포함되어 있네.
오는 것만 해도 15분이 많잖아.
우리 아까 가서 먹은 그런 게 애프터눈 티야.
아!
우리 가서 줬던 거.
아! 아니, 좀 그만 말해.
다 왔다고 안내방송 하나 봐.
그럼 말하지 마라.
영문이 그거 있잖아. 또 가져가려고. 이거 있잖아. 여기 있어.
말할 거야? 그러니까 말하지 마세요.
다 따고 안 남았어, 왜?
어.
아니, 좀 그만 말해.
어우, 여 내려오니까 덥다.
아니, 좀 그만 말하라고.
덥다.
저녁 6시부터 10시까지 BBQ 파티 1인당 15,000원.
아, 그만 말해.
1인당 15,000원.
그냥 뷔페야, 뷔페.
한국 돈으로 15,000원.
그럼 한국 돈으로 15,000원.
에?
어.
아니, 그만 말해.
아,
아니, 조용해.
영호야, 좀 조용해봐.
끌까, 이제?